검은 오징어 있고 흰 오징어 있거든? <laughs> 투명 오징어랑 <laughs> 이 오징어 어떡하냐 저?
갑니다.
요거는 내가 정찰기를 찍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한치의 오차도 없는 완벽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내가 지금 담배를 피우고 있으니까 한 2분간은 좀 뒤에 있을게. 알았어, 좀.
예. 자, 4레벨에 소용돌이 폭탄. 7레벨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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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았습니다.
좋았다. 오케이. 다 피했어. 지금 요거까지 피우고, 거미까지 피하고.
좋았다.
구슬 하나만 먹고 위로 가던가 할게요.
자, 저 여기 죽어요, 여러분들.
안 돼! 안 돼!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안 돼!
먼저 가요!
가려졌다.
요한나 딜 좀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요한나, 요한나, 요한나? 요한나 안 되는데?
안 보이는데, 아, 나 렉 걸렸어.
아, 뻥치지 마. 안 되는 거 잡으라 그러고 뻥치고 있어.
아, 뻥치지 마, 너.
저 이거 맞았나요, 그거?
그니까. 자기한테만 간대.
Entangle 맞았어요.
나 지금 스턴 박았다, 지금.
라지보.
나 스턴 박았다.
오케이, 나 죽어, 나 죽어.
아이, 도망가!
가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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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졌다.
도망가! 아!
아, 나 힐 없는데.
형님, 이거 물진까지 잡히는데요?
냉각 추진기가 없었어.
나 못 참겠어, 나 진짜.
형님, 저 일부러 저러는 것 같아요, 진짜.
집 갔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나 못 참아, 나 진짜.
제가 봐드릴게요.
오케이, 집에 갔다 하고.
형님, 저 아까부터 제 일부러 막, 뭐, 1등급 키워준다고, 잘하는 거 안 하고 계속, 브라더.
아, 미스타권, 브라더. 브라더. 너무, 너무 심하게 들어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라더, 우리 이번 판 이기자.
오케이, 브라더.
오케이. 참지 못해. 자.
위에는 누가 있는 거지?
이게 어차피 해머 상사는 즉 한 방이에요, 한 방.
텔타스인데? 텔타스인데 왜 집에 갔지? 태사가?
아니, 해머상사 지키다 내가 죽겠어.
자, 공성 모드로 확실하게.
도망가, 도망가, 레이저.
오케이.
아,
좋았다.
저거 왜 오자마자 죽을라 그러지?
느낌 있고. 자, 실명.
한번 당겨주고, 앞에서 들어가서 일단 들어가서 맞추고, 딱 찍고, 이제
오케이, 체력이 없지만, 후원하게. 오케이. 오케이.
몰래 닌자하고 있습니다.
요한나를 때리고,
오케이, 닌자 좋았다.
닌자 좋았다, 닌자 좋다.
저희 게 더 많이 나네요.
오케이, 다 많이 달고 있다.
우리 거, 잠깐만, 우리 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가지로가 막 혼자.
좋았다. 나 지금
한번 자리 오케이.
가지로 마나 다 없고요. 턴까지 빠졌어.
참지마, 참지마.
참지 마, 진짜. 진짜 못 참아요.
위치 바뀌었다, 위치 바뀌었다. 저 4렙 되면 그때부터 공성 갑니다, 저.
저 상대 거 치러 갈게요, 여기.
오케이.
4렙만, 4렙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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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탑 경험치 이득 봤어요.
나 거대망치 찍었어. 나 거대망치 찍었다, 이제. 이제 깬세이 간다, 이제.
지렸다. 지렸다. 야, 방공호 설치했다. 지렸어. 절대 못 찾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서 때리고 있는지 몰라.
<laughs>
지렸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지렸어.
여기서 내가 지금 시선 끌고 있어, 시선.
오케이, 내가 누군지, 내가 어딘지 몰라.
나 시선 지금 제대로 끌었다, 지금.
방공호 지렸어. 지뢰 설치해놨고요.
오케이, 오케이.
누가 이걸 때리고 있는지 몰라, 지금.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지.
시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시선 지금 제대로 깔았다, 지금 내가.
형님 어때요, 이거?
잠깐, 잠깐. 나 봐. 나 물 좀.
십자포화입니다, 십자포화.
물 좀.
좋아.
오케이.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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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제가 지금
이거 저지불가 빠졌어요, 형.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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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빠졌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잠깐, 잠깐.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려야 한다.
오케이.
살려야 한다.
내가 여기인지 몰라. 야, 우리 거 깨져, 우리 거 죽어, 우리 거 죽어.
이겼다, 이겼다, 이거 뺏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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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다.
제가 딜에서 딱 뺏었어요.
아, 좋았다.
야, 어땠어?
좋았다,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아.
어땠어, 드디어.
이번 작전 좋았다.
오케이.
내가 스택 사러 올라가겠다.
위험해 보이는데, 위험해 보이는데.
해머 또 죽겠는데?
뭐 죽어? 아, 이거 지금 내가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또 날 못 믿어?
아니, 아니, 아니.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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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좋았다.
아, 너무하네, 진짜 친구, 브라더.
아, 브라더, 오케이.
우리 말필요 어디 갔어요? 저 이거 치료 좀 해주세요, 좋아서. 아니.
치료? 위로?
말필요는 밑에.
네, 치료 주세요, 치료.
좀 배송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예.
<laughs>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오케이.
제 경험치 보고 있을게요, bottom.
약간 주유 멘트 필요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서 지키고 있다, 지금.
형, 여기 나지보, 나지보, 나지보 뒤쪽.
아.
좋다, 이거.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나지보 돌아오네요.
좋았다, 이득 많이 봤다. 오케이, 오케이.
저도 갈게요.
오케이,
저도
지금 버티고 있다,
빠지고.
갈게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좋게 빠졌고. 자,
아직 안 보여요, 저 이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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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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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무라딘, 무라딘 가져요.
어머나.
뒤에서 지금 시간 많이 끌었다, 지금. 도망간다? 나 도망간다, 이제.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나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아, 잘 끌었다, 잘 끌었다.
아, 진짜 오랫동안 버텼다, 진짜.
아, 진짜 나 거의 다 했다.
아, 좋았다.
좀만 참어. 10렙 되면 내가 캐리해줄게.
너 지금 스택 70개나 쌓았어. 뭐 한 것도 없는데.
아, 역시 너는 브라더.
아, 좋았어. 이번 게.
아이, 같이 먹지.
화끈해, 화끈해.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뭘 같이 먹어?
어떤 거.
아니, 구슬, 구슬.
아, 구슬?
혼자 먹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하다. 나 구슬 혼자 먹었다, 좀 전에.
나도.
이거, 구만수, 구만수.
만수형?
만수?
만수.
만수루?
만수. 오케이, 좋았다.
우물 먹고 갈게요. 우물 없네.
점프했지만 공성모드는 풀리지 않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택 지금 80개 좋았다.
형님, 여기 약간만, 여기 이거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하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봐준다, 봐준다.
이번 판
점프했지만 전혀 미동 없이.
꿈의 스택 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꿈의 스택?
펠타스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펠타스 mana 없어요. 형.
도망간다. 나 도망가는 거 되게 빨라.
예.
내가 봐준다, 내가 봐준다, 내가 봐준다.
장난 아니야.
얘 말 타고 따라오는데 이거 뒤 잡죠?
봐주세요, 봐주세요.
묶었어, 묶었어.
오케이, go, go, go.
어차피 죽게 돼 있어! 나이스!
아, 내가 묶었다, 내가 묶었다, 내가 좀
아, 좋았다, 묶기.
좋아요.
했다, 내가 좀 했다.
균형의 수호자.
오케이. 뭐야, 해머.
가즈로 또 작업할 것 같거든요. 가즈로 오는 거 M살 해볼게요.
이번 작업 어림도 없다.
가즈로.
아직 어딨어?
잡을 수 있어요, 이거는. 100%
어디야?
아, 좋았다.
잡습니다.
나 지금 top 진짜 뚝심 있게 밀고 있어. 뚝심 있는 남자.
이거 못 잡네?
내가 잡는다! 아자!
오케이, 좋았다. 야, 이거 진짜 이겼다.
좋았다.
이거 진짜 무조건 이겼다, 이거.
가져, 가져, 가져. 싸울 수 있거든요.
갑시다, 갑시다.
전판보다 느낌 더 좋아.
이거 되게 괜찮은데?
지금 완전 진짜 꿀이야, 꿀.
슬로우 맞았어요, 얘. 저지불가 없나봐요. 켰네. 그냥 깎죠?
나를 땡긴 걸 후회하게 해주마.
나 mana 없는데?
나 요한나.
mana 없는데?
괜찮아요. 저 안 죽어요.
요한나 망치질로, 망치!
우물 있거든요. 우물 먹고 다시 갈게요, 바로.
오케이.
오케이.
나도 오면.
아, 홍철이 계속 혼자 먹어. 아, 또 혼자 먹어.
나 홍철이라서 그래. 좋았다.
오케이.
홍철이 좀 자숙 좀 해야 할 텐데.
얘 또 음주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흑인, 흑인. 가지로.
간다, 간다, 나 간다, 간다. 조금만 버텨, 조금만 버텨. 안다, 안다, 안다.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보일러 올라온다.
<laughs>
링트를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형,
오케이.
죽어라, 망치를! 오케이.
10, 10, 10. 공감 쓸게요. 그냥 mana, 공감 mana밖에 없거든요.
어디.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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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써서!
잠깐만, 잠깐만요.
쓰라고!
아니, 아니에요.
쓰라고 빨리!
각이 아니에요. 각이 아니에요. 공감 안 써도 될 것 같아. 평온 받고 딜 해볼게요. 저지불가 빠지고 이제.
뒤졌다, 뒤졌다.
길막 했어요.
나 3초, 2초, 스턴 1초.
또 뭐야. 이게 이상한 거 나왔어.
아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다, 좋았다. 길막기 좋았다.
<laughs> 이거 미래가, 갑자기 미래가 막 보이는데요, 이거.
좋았어. 역장이지.
형, 저 mana 좀 쉬어주세요. 아, 나 데미 1100 들어가, 지금. Q 한 방에.
집 갔다 올게요.
좋았다, 좋았다. 나 지금 스턴 지금 벌써 125이어가지고.
야, 살려줘.
뭐야, 거미 새끼 저거.
야, 나 살려줘!
거기서 혼자 있으면 도망가, 빨리.
아이씨!
귀한 타봐, 귀한.
어디까지 가세요? 어디까지 가요?
귀한 타봐, 귀한 타봐, 귀한 타봐.
또 일부러 던진다, 또 일부러 던진다.
뭘 던져, 지금 켈타스하고 죽을 뻔했구만.
귀한 타봐.
또 노디가 친다, 친다.
귀한 타봐, 귀한 타봐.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얘네 10 아니에요.
도망갔어.
공감 있습니다.
살았어.
살 수 있었다니까.
<clears throat> 역장도 있고 공감도 있어요. 가지로 혼자 치는 거예요. 딱 보니까.
간다, 간다, 간다.
나 스턴도 있다, 나 지금.
만수가 치고 있네.
뭐야.
만수 슬로우.
만수. 우리 만수 왔어.
만수야! 오케이!
나를 막아, 얘.
됐다, 일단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흑인이 안 살려줌.
만수 없어요. 공간 걸고 볼게요.
나 Q 한
오케이.
가지로도 없으니까 탱크 버려도 돼요.
방에 데미지
공감 봐.
가죠.
1120 들어간다, 이제.
공감 왔어? 공감 보자.
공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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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공감, 위 공감? 오케이.
여기, 도우너.
오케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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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오케이, 오케이.
야, 풀어! 풀어! 오케이.
갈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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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렸다.
평온 없나요?
6초, 6초. 아, 나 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나 어떻게, 아파, 아파. 나 아파.
일단 지금 내가, 나 못할, 나, 화신, 화신.
어, 밀어줬어, 밀어줬어.
됐어. 제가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좋았다. 좋았어. 밀었어, top 밀었어. 좀만 더 싸워, 좀만 더 싸워.
아, 이게 4대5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평온 안 키고
내려갈게요, 이제.
오케이.
죽었죠?
응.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일부러 안 갔지.
쿨이 안 돼가지고 못 켰어.
좋았다, 이번 스택 150개, 꿈의 스택 쌓겠다, 500개 이번 판. 좋았다.
보이지, 또. 방공호 시스템.
<laughs> 좋아.
오케이.
저희 투사 치죠, 이거.
<laughs> 방공호 시스템.
아니다, 그냥 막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해보고 싶어서 소감한 거였어.
이거 맞기만 하면 이긴다, 맞기만 하면.
막아보죠. 평온도 있 걸린 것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같아.
이거 걸렸는데?
바보 아니에요, 애들 바보 아니에요, 애들 바보 아니에요.
방공호 아니야. 애들 바보 아니야, 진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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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수가 없어.
링트롤 가지고 가.
어.
훈련까지 뺐어요. 게이득. 탱크랑
어이.
에이드.
훈련 바꿨어요.
역시, 만들었다.
만수 M탈 할게요. 만수 볼게.
만들었어.
도우너.
<laughs>
노노 오래 볼까?
아우, 워몰 없다.
원물 없으면 내가 앞에서 막아줄게!
오케이, 야, 진짜 협력 플레이가 일단, 협력업체다, 협력업체다.
역장, 오케이, 나이스. 뒤로 갈게요. 도우너 제가 가져올게요. 도우너 그만
스턴!
야, 지렸다.
봐주세요.
땅 찍기! 아,
좋았다, 좋았다.
만수.
좋았다.
만수.
만수?
만수 보고,
만수, 만수.
오케이, 만수.
오케이, 만수.
코딱지는 앞에 안 맞았네. 딜하죠, 이거?
나 1280 들어간다, 스턴.
오케이, 좋았다.
와.
공감 없는데?
야, 지렸다.
잠깐만.
야, 거기 뭐 날라간다. 야, 거기 뭐 날라가.
평온.
거기 뭐 날라가. 몰라, 뭐 날라간다. 오케이. 그거 아름다운 미사일.
어? 내가 지금 본 게, 형님!
에?
보이시죠, 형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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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만화 되나요?
오케이.
만화 5초, 만화 5초.
연계 플레이 지렸다, 미스타권.
아, 좋았어.
브라더.
감사합니다.
브라더이 뭔가 정확히 들어갔어.
아, 좋았어.
오케이. 뚝심 있게 미는 거 알지? 아까.
스택시 165개여가지고 쟤들 뒷감당 안 된다, 지금 이거.
저 공감 있거든요.
나 이거 top 밀게.
이거 스턴 가보죠. 이거 크나미 있어요?
크나미 뭐야?
다 썼어. 아까 썼어. 아까 썼어.
크고 아름다운 미사일.
아까 썼어.
크나미, 야, 크나미 아까 진짜 지대로 들어가서 한번.
아까 아까 나랑.
아니, 지금 있으면 바로 볼게요.
없어!
지금 없어?
없어, 없어. 금방 썼어.
형님, 저 만화 좀 채워주시면 안 돼요?
오케이.
무조건 반대로 가는 거야, 여러분들.
아, 좋았다.
크나미 10초.
기다릴게요, 크나미.
아!
오케이, 크나미 7초.
형, 그냥, 아니다.
7초, 5초.
네.
나 그거 없어.
묶어, 묶어, 묶어.
만화가 없어, 만화가 없어.
묶으면 돼, 묶으면.
형, 크나미 가고, 보고 풀게요.
야, 갔어, 쌌어.
보고 풀 거예요. 날라오는 거 보고.
간다?
야, 우와,
오케이!
묶었어, 묶었어.
스턴까지 집어넣었어!
오케이.
궁 키고.
지렸어, 지렸어.
도우너부터.
나 만화 없다, 나 만화 없다. 도차 말했어, 도차
이거 한 대 치면
뒤로
말했어.
이거 훈련 끝나. 오케이, 훈련 풀었어, 훈련 풀었어, 훈련
빠졌다가 도우너 한번.
오케이.
풀었어.
야, top 다 밀었어, top 다 밀었어.
오케이, 빠지죠.
스턴 던지고.
홍초리 주고 가죠.
오케이. 이거 산다, 이거 산다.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Top으로 와, top으로, top으로, top 다 밀었어.
오, 퍼킹 형! 요!
와이.
제가!
어?
스턴으로 살려!
우물 먹고 갈게요.
아, 나 뒤에 우물이구나.
제가 앞길 막았어요, 제가.
나 우물, 나 뒤에 우물 맞다.
우물 먹고 갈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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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맞다, 나 우물.
크나미 몇 초예요?
나 지금 가고 있다, 지금.
남이
크나미야, 크나미가 네이팜도 아니고.
스턴 걸었고, 땅 씻기 들어갔고, 지금. 나 지금
25초, 25초.
참지 못해.
못 참아. 앞길 막았어, 지금.
만수 갔어요, 만수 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1000번 뺐다, 1000번 뺐다.
아, 좋았다.
맞다. 야, 진짜 이거 우리 카드 캐리 나왔다. 자, 방어
Q 한 방에, 아, 부서집니다, 형님. 저 스택 벌써 200개 쌓았어요.
좋았다.
동굴 한번 먹어보죠, 저희도.
205개.
200개야, 200개?
205개.
이렸다, 너.
나
불멸자 이거 나오기 전에 투사부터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투사?
타다르가 저거 먹자는데?
아니, 이 투사 돌리고 이걸 나중에 먹으면 더 좋은데. 늦었죠, 뭐.
홍철이가 저거 먹지.
먹죠, 먹죠. 어쩔 수 없어요.
홍철이가 먹을 때 같이 먹어야 돼.
홍철이가 먹을 때 빨리 먹어야 돼.
오케이.
홍기를 불편하게 하지 마, 홍철이.
아, 또 끌려간다.
혼자 돌려볼게요.
알겠.
오케이.
나도 가, 나도 가.
왜 이렇게 단단하지, 얘네?
야, 방공호 시스템 한 번 더 도입해?
원래 이렇게 세나?
왔다, 왔다, 왔다. Q 던진다, 이거. 아, 1620 좋다.
야, 얘는 방공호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형, 탱크 조심해. 잠깐만, 이거만 갈게요.
<laughs> 방공 거기 이제 먹혔어, 먹혔어.
방공호 다른 데 찾아야 돼.
다른 데, 다른
오케이.
여기 만수 보죠, 만수.
데.
무라딘 만수, 만수.
만수 어디서, 만수?
아, 나 많아, 나 많아, 나 많아. 나 많아 없는데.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만수? 만수 간다?
여기, 여기.
만수, 만수 가져오죠, 만수.
만수 간다, 만수 간다. 만수! 아!
형, 형!
어딨어, 어딨어?
괜찮아, 한 발 맞았어, 한 발 맞았어요. 멀리 못 가요. 만수 죽었다. 만수 잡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만수 잡았다.
자, 어디, 그 다음에.
가져, 크나미 준비 있어요?
하나, 둘, 셋, 뻥!
셋.
오케이!
일단, 앞에서 스턴 키고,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평온 나이스. 링트럴 봐줘요, 링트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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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딘 왜 뒤돌아요?
지금 다 보고 있어, 내가 지금.
아니, 아니, 동 게 아니라
들어와, 다 들어와. 내 안에
평온하자,
슬로우 때리고.
들어와.
평온하자. 방공호 들어왔다, 나 지금.
도우너 때리고 있어봐요.
2차 방공호.
제가 링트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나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링트럴 엠살 해올게요.
어딜 가냐? 오케이, 천보 뺐다, 천보 뺐다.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점진적 사거리 증가야, 지금.
링트럴! 오케이.
흑인, 흑인, 흑인. 멀리 못 가요.
흑인.
흑인 잡아, 흑인 잡아.
나 마나 없어, 마나 없어.
슬로우 한 대.
흑인 잡아, 흑인 내 관할 안에
W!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들어왔어.
아이, 됐다, 됐다, 이거 지금.
Top 좀 막으러 갈게요.
사거리 안에 들어왔어.
방공호, 이거 해머맵인가? 방공호가 맞네?
평화맵이라니까, 이거.
방공호가 맞네?
방공호 지린다니까, 여기서.
악령 뭐야?
뭐야, 제가 막았어요, 스턴. 제가 막았습니다.
오케이.
저 어디서 지금 악령을. 저 집중 갔다 올게요. mana가 없어가지고.
이번에 어디야? 이쪽 방공호 시스템 들어간다.
오케이.
2차 방공호.
나 집중 갔다 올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 들어가요.
막았어, 막았어.
아, 개웃기네. 저 방공호 개웃기네.
좋네, 뱀어.
아, 난 효과적인데요, 저거 지금?
좋아요, 이거. 자.
아까도 저걸로 첫 번째 악마 저걸로 잡았잖아.
예.
깨알같이 대포동 미사일 날아가고요. 오케이, 놀랬다, 쟤네.
오케이, 1720 좋다. 점점 강해지고 있다, 지금.
요한나 지금 저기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어.
집 좀 갔다 와야 되거든요.
유나 저 뒤 빠지는 순간,
집 좀 갔다 올게요. 아니요, 형. 스택만 먹고 가세요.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나,
공허의 감옥 있거든요. 이거 16 전에 그냥 이니시 바로 걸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 저거 없어. 대포동 미사일 빠졌어.
구슬 있다. 제 구슬 챙기겠습니다.
40초. 가저 시드 모드 하고 움직이는 거 찍었어요, 형 혹시?
뭐를?
아, 사거리 확대구나.
사확.
네.
나 이 연문 뚫고 들어갈 거야.
연문?
연문 뚫고 연문으로.
연문?
연문 뚫고 연문으로 들어갑니다, 저.
오케이.
오케이.
가즈로 지금 혼 좀 빼놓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굉장히 아플 거다, 지금. 225개다.
오케이, 좋았어. 들어가요. 연문으로 들어가서.
좋았다.
여기서 다시 한번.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가즈로 잡았어요.
오케이.
여기. 요한나.
좋았다. 앞에서 그냥 혼자 막 막고 있다, 지금 내가.
공간각 벌게요, 16 전에. 크나미 이제 오죠. 유한나 잡죠, 형.
왔어.
링트럴.
오케이.
링트럴, 링트럴.
어디.
여기 뒤 먹잇감 많아, 먹잇감 많아. 링트럴.
오케이,
오케이.
1, 평원.
좋았다. 오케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핵각 보려고요.
핵가. 아, 오케이, 오케이.
자식아! 굶깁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아, 역시 제라툴 좋긴 하네.
맞지? 내가 이긴다면 이기는 거.
야, 이번 판, 이거 무라딘 캐리 아니야, 이거 이번 판?
이거 지금 뭐 하드 캐리지, 해머상사.
이거 무라딘 캐리 같은데, 이거, 지금.
뭐 두말하면 잔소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가지로 나올 때 때 앞에다 이거 어때?
오케이.
아,
야, 딜 잘했다. 1등 했어요, 제라툴.
역시 무라딘이 진짜 잘 버티고, 스턴 잘 맞히고, 진짜.
지렸다, 해머상사. 진짜 해머상사 이거 살만하다, 이번에. 방공호 시스템.
아, 좋았다, 진짜.